제동이 형이로 갑니다. 그러면 제동이 형 갈게요.
자, 그럼 기석이 형 뽑아주세요.
기석아 형 믿어라.
아 여기 진묵이 형이긴 하다.
일단 정우 형 뽑고 봐야지.
맞네.
이거는 근데 투적이라서 진묵이 형이긴 해.
형 믿어라 진짜.
맞아? 아니 형.
현, 현제랑 정우 형이 먼저 말해줘. 이거 진묵이 형이야 수철이야?
아니, 진묵 진묵이 형이지. 오늘은 잘할 때 했어. 엊그제 믿었다가 걔 그냥 저 양반 때문에 똥 싸가지고 못 먹었는데.
맞아? 아니, 형. 형 잘 봐.
현제는.
진묵이 형 뽑아도 투적인데 수철이 뽑아도 투테란이야 어차피.
어.
음 그렇지. 그냥 입맛 따라 결정하는 건데.
그것도 어, 아 그것도 그렇긴. 아 근데 뭐 너네 편한 대로 해.
오늘 형 믿어라.
어, 저렇게 말할 때는 약간 flag 좀 병이 든데?
아 진묵이 형 하라스 탈 때 됐다니까 저거.
아니 진묵이
주식 같은 존재야 저요.
아, 내일 대회 있어 새끼야. 지금 감각 좋아.
저 형 내일 유- 유난히한테도 질 수도 있어 지금.
그거 알지. 근데 진묵이 형은 아니 진묵이 형은 뽑아주면
뽑지 마 뽑지 마.
네.
못하고 안 뽑히면 빡쳐서 개잘해.
근데 이거 내가 말해볼게. 진묵이 형을 뽑으면은 일단 몽이 빼고 세 명 상대로 그래도 할만해. 근데 수철이 뽑으면은 진묵이 형 상대로밖에 안 할만해.
아니 전 다 할 만한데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아니 형 의외로 수철이가 짭제 잘 잡는단 말이야.
아니, 해, 새끼야 빨리.
도대체 무슨 소리? 무서워. 아니 무슨
의외로 생각보다 잘 잡아. 나 진짜 K리그 볼 때마다.
아니 그러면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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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그럼 다수결로 하자.
누구야?
그래. 이렇게 어려워한다고?
나랑 수철이 맨날 이래. 맨날 고민해.
근데 나였으면 진묵이 형 무조건 뽑는다.
아, 다수결로 하자. 나 나는 진묵.
변현제 너는 너는.
그럼 진묵이 형 뽑자.
그래? 그러면 진묵이 형.
뭐야 뭐야.
오케이.
항상 마지막으로 내가 뽑을 때 후회한다.
야 수철아, 오늘 한번 가보자.
네 수철아. 엊그제 개뽀로 터진 거고 오늘은 자연빵이야 임마.
어떻게 개뽀록이라고요? 어떻게
야 위너스도 있어. 위너스 보여줄게. 가자.
어이.
오케이.
오케이. 생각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아니 짭제 지우기라는 채팅이 있네 우리 방에. 씨발 돌았나? 내가 이기는 거 보여줄게.
어, 아, 난 진묵이 형 믿지.
어
아니 나는 저거는 무조건 반반 친다 마인드야. 아무리 매프여도.
아니 근데 진묵이 형 불안해. 맨날 저렇게 야불이 털 때마다 진다니깐.
어. 아, 진짜 진묵이 형, 묵형 한번 보여줘. 형 진짜 안 되겠다 이거는.
어? 묵형.
아니 왜 그래. 자신감 갖고 있어야지.
인정.
어이 그것도 맞.
아니 내가 요새 너무 많이 졌어.
그치?
내가 슈에서만 요새 세 번인가 져가지고.
음. <gasps>
아 나 잠깐 금방 똥 좀 금방 싸고 올게.
성 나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바로 달리네. 변내기.
<clears throat> 뭐야? 어 이거 전개 아니야?
네, 전개시 전개.
아 오늘 진짜 무조건 이긴다.
형.
아, 아 내가 윤수철한테 애교해서 두 번 졌어.
형 오늘 아, 형 성 나갈만 하네 이러면은 진짜로.
아니 근데 나 이제 깨달았어.
예.
저 새끼 그냥 dropship 그냥 아예 그냥 씹맞춤 하거든?
예. 저 dropship dropship 진짜 심시티드 맞춤하잖아요, 형.
오늘 내가 아니 그냥 그냥 정면에 드랍 안 두고 그냥 무조건 본진에만 여섯 마리, 네 마리, 여섯 마리.
응. 음.
말도 안 되게.
<laughs> 말도 안 되게 하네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나 이제 이제 깨달았어. 어떻게 저 새끼한테 어떻게 하면 상황 좋아지는지.
오케이.
아, 잠깐만, 입구 막는데? 좆됐다.
어? 아, 근데 형. 아, 잠깐만. 아, 입구를 막아?
아, 잠깐만.
똥깐만인데?
아니, 잠깐만요.
아, 씨. 입구를 막는다고?
확인. 게이트 찍고 바로 가서, 바로 가서 견제해야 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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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barracks만 못 찍게 해도 좋아요, 상황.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바로 가!
어, 가스로 신청? <coughs> 아, 근데 이거 barracks 지어지게 하면 안 돼. pylon 지어도 괜찮은데? <clears throat>
Pylon 진짜, pylon 진짜, 차라리 진짜.
Pylon 진짜, pylon 진짜, pylon 진짜.
오케이, 나이스, 못 찍었다.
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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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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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이름 알지? 좋은 거.
아, 개 좋잖아요.
이름 이 사이즈.
알죠, 형.
어. 오, 에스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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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
변명이 컨트롤 미쳤잖아. 오케이! 오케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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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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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아!
Nice!
Pylon rush까지 nice!
나이스! 뒤져봐라, 몽군 새끼야.
Nice, nice. 어, 텐션 올려서 가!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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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자, 두 마리까지, 이거 방심하다가 두 마리까지 뒤지면은 진짜 알죠?
이제,
게임하기 싫어지고, 이거 배터리도 무조건 짓습니다, 이거.
형, 그리고, 형, 그리고 그거 알죠? 형, barrack 늦게 진 거 알죠?
어, barrack 늦게 지었어.
어.
이거 배터리 무조건 짓는다.
자, 배터리예요. 배터리 이제 zealot 곧 나와요.
아니, 이 사이즈가 왜 끝난지 말씀드릴게요. 이 사이즈가 왜 끝났냐면 zealot이 도착했는데 marine이 이제 찍힙니다.
자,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는.
어, 잠깐만.
아, 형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아니.
아, 이거 어차피 repair 안 되잖아. Repair 됐으면 형 말대로 어어 이건데 이거 이게 밖으로 나오거든요, 형.
아니. 아, 망했는데?
어차피. 오, 근데 잠깐만.
아니, 존나 잘 막혔다. 아니, 이게 서플이 딱 하나가 막혀지네?
어, 투질 때. 어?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 잠깐. 아, 아, 제발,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깨줘, 제발! 제발 딱이더라, nice!
Nice!
아니, 이러면 기분 나쁘진 않아.
네.
테란이 supply 지금 존나 꽉 막혀 있어요.
인정.
아, 이러면 괜찮다.
자,
아니, 팩이 안 올라가잖아. <coughs> 어?
형.
베, barracks 잠깐만.
오, 아, 아, 어, 아, 이거 뭐 개뽀록 놀았네.
아,
아,
괜찮은 거 같아.
음.
팩 이제 지으면 나쁘진 않다. 인구수, 인구수 벌써 칠 차이 나요.
어, 그렇게 나요?
zealot 인구수긴 해도.
엄청, 엄청나네. 이것도 숨겨놓고. Nice.
<clears throat> 인정. <clears throat>
와, 이걸 거침없이 들어와?
어, 근데 이거 repair값 빼주게 하는 것도 좋죠.
네.
자, 이거 원드라 때 상대 살짝 빡셉니다. 이거 원드라 때.
아, 프로 잡혔네.
어, 근데 이거 원드라 때 이거 상대 마린 안 찍으면은 이거 좀 빡세지 않나?
어, 마린 왜 안 찍지 얘도?
자, 드라 찍혔고요.
아니 마린을 안 찍으면은 우리 입장에 개 thank you죠. 사질 있는데.
어, 이거 사질러 숨겼거든요 지금?
어, 안 보여줘가지고.
아니 이거 뭐, 뭐 하려 그래? 언더, 언더 command 하면 이거, 아니 이거 죽어. 이거 손에 돈 닿는 순간 죽어.
어? 어, 고마운데? 몽아?
아니 이거 사질 원드라인데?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
너무 좋은데?
두 마리들 어떻게 막으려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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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왼쪽! Zealot 왼쪽으로 좀만 당겨봐.
Nice!
Zealot 저거 barracks 쳐서 왼쪽으로 당겨봐. 그렇지. 아, 됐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 자체가 게임 터진 거예요. 이러면서 더블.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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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존나 유리. 이거 사질 그대로 살려, 살려가자. 사질 그대로 살려가자, 현제야.
게이드, 게이드.
아니, 이거 테란이 어떻게 내려와? siege up 안 하면?
못 내려가죠, 형.
그러니까 지금 아니 이거 siege up one 투탱크 때 바드라 다질롯이야. 아니 테란 리페어 카스로 돈 존나 많이 줬어. <laughs> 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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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고.
어, 이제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빼줘 나 빼줘. Zealot 살려놔 살려놔 살려놔.
와, 존나 압박 개세게 한다.
미쳤다 진짜. 와, 약간 폭풍 한번 지나갔다.
압박 미쳤어요, 이거는.
인정?
인정. 이러면서 더블.
인구수 십삼 차이.
로보.
인구수 십사 차이.
와, 삼 대라 떴고요.
<clears throat> 아니 이거 siege up 해야, 해야 내려올 수 있어.
이거 하고 있네요, 근데. 하고 있네. 그리고 리페어도 지금 에스씨비도 일도 못하고 있어.
어. 사업, 사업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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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됐다.
어, 똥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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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까마.
똥값만, 똥값만.
어, 살짝 빼고.
어, 다시 한번 쉴드 대주면서 에스씨비 나이스.
오어어어? 어?
아, 이건 안 되지.
어어어어, 씨, 오.
어, 아, 그럼 저거 땄으면 진짜 멘탈 나갔다 테란. 어, 야, 왜 그래?
아, 이거 빼야 돼. 어, 빼야 돼. 어, 빼야 돼, 빼야 돼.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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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 사질이 존나 커 나중에.
음, 스노우 굴러가죠, 형, 저게.
저 사질. 내가 봤을 때 선셔틀 찍어서 한번 찌를 수도 있어요. 와, 근데 변현제 여기서 no gate에서 그냥 트리플 꼽네. 미친 새끼다, 얘.
<laughs>
와, 본진 no gate에서 트리플 꽂아. 얘 터렛 박아야 되는데, 몽이는.
와, 개 좋은데? 상황?
아니, 이겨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짐? 인구수 이십 차이야.
아니, 형, 나 얘 변현제라면은 얘 선셔틀 찍었을 것 같아.
여기서 바질러 떨구면서 탱크 줄여준다 마인드?
어, 예.
아, 인정, 인정.
<laughs>
이거 셔틀 하나 대주면서 그냥 떨군다 마인드다, 이거 무조건.
어. 왜냐면 지금 탱크밖에 없으니까.
언덕, 언덕에다가. 아, 이거 선셔틀 맞다. 찍었다. 옵터리 안 올라가잖아.
음. 야, 이러면서 리버.
리버야. 셔틀 리버야, 셔틀 리버.
와, 진짜 변현제, 변현제답게 게임한다.
셔틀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거 사질러도 괜찮은데 그냥.
그건 안 하네. 아, 깝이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저기서 일발을 짭제를 뽑은 게 위너스 때문에 뽑은 건가?
네, 몽이가 현재 이제 짭제가 더 빡세다 생각했나봐요. 최근에 많이 져가지고.
짭제가 잘하긴 하지. 근데 저그라는 게 좀 기석이나 나한테 그래도 sniping 당할 확률이 있으니까.
그쵸, 그쵸.
오히려 현재는 sniping을 잘 안 당하잖아, 나랑 너한테.
네, 맞죠.
안정감이 토스가 더 좋은데 왜 그랬지?
그러니까 아마 저푸전도 생각한 것 같은데요, 그냥?
음, 현재까지?
저푸전도 생각한 것 같아서. 네.
아, 근데 상황 너무 좋다. 아, 여기에 두열이 있으면은 조두목인데 옛날에.
<laughs> 인정.
<laughs>
아, 근데 형, 듀얼 있으면 안 돼. 더 약해져요.
우리 이제 게임 안 해가지고.
응.
<clears throat>
자, 일단 리버.
와, 삼렉 보고 멘탈 나가겠는데? nice probe 제대로 들어갔고. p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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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
와, armory도 이제 올라가. Starport가 이제 올라가는데?
어, 근데 이제 정면 들어 하나인데 저거 지나가지지 않나 저거? 어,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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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어, 조심해야 돼.
어, 무시하고 들어간다고 이걸?
야, 이거, 와, 떨군다. 와, 얘 대, 와, 얘 대단하다.
와, 나이스 플레이다.
어이.
나 이거 나이스 플레이다 진짜.
와, 몽골 입장에서 어이가 없겠는데?
와,
레이스 찍혔다.
근데 좀 조심하긴 해야 돼.
예.
터렛 사이드에 양쪽에 있어. 아, 됐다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질러 떨구면서.
아래쪽에서 vulture 쳐도 돼.
콕.
vulture 쳐도 돼.
오케이.
그렇지.
한 번 더. 콕. 아, 근데 이거 이제 레이스 잡혔는데요, 형? 결국에?
어, 어떤데?
사이즈는 좋아. 사이즈는 좋아요, 형.
인구수 인구수 봐.
아, 됐어, 이겼어 이러면.
<laughs> 아, 이제 잡혔다, 잡혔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떨궈야 돼, 그냥 떨궈야 돼.
탱크 한 마리나 잡자.
이거는 무조건.
탱크 한 마리나 잡자.
왼쪽 거, 왼쪽 거.
아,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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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까비. 근데 이거 죽어도 인구수가 이십 차이네.
응.
와, 근데 몽돼지, 몽돼지 새끼 이러면서 <laughs> 삼컴을 짓고 있네?
응, hi, hi.
삼컴 어디? 어? 저거 어떻게 먹으려고?
저 아홉 시를 개반데? 변현제가.
저거 못 먹을 텐데 아홉 시는? 먹을 수가 있나?
몽돼지식 또 빨리 먹기 나왔네.
이거 옵저버로 보면 되거든. 이게 봤다?
<clears throat> 옵저버로 삼컴 봤어?
아, 이거
응. 좋은데?
아까 내가 토스, 토스로 짭제 테란이나 해봤는데 토스 존나 그냥 재밌더만, 셔틀만 쓰니까.
응. 음.
어, 토스 재밌어.
어? 사기더만.
그냥 에스에스 계속 찍는 거야 토스는. 로보에서 게임 끝날 때까지.
그래, 그냥 올멀티하고 그냥, 그냥 셔틀템 하다 보니까 이겨있던데?
<laughs>
짭제 안 되지.
와, 투로보?
프로보 벌써 올렸어?
네, 투로보 올리고 있어요.
현재 근데 공업 돌려야지. 어, 당연하지.
아, 근데 이거 잠깐 dropship한테 살짝 조금 위험한데? 아까 레이스 봤잖아.
그니까 레이스 봤는데.
어, 생각해야 되는데?
레이스 봤잖아.
아, 왜 dropship?
아,
<clears throat> 어,
어,
어, 예, 레,
레이스.
dropship 언제네.
어, 캐논 지었다. 캐논 지었다.
어, 예, 어, 짓고 있긴 하다. 아, 근데 이게 아슬아슬 안, 완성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바로 출발 안 하네. dropship도.
아, 다행이다, 그러면.
완성됐어, 완성됐어. 아니 이거 테란이 삼 컴을 아홉 시를 어떻게 먹어? 이거 팩 두 개에서 먹는 건데.
아, 근데 저 command를 못 봐가지고 이거 몰라 지금.
아니 어차피 테란이 병력을 올릴 거 아니야.
아, 컴퓨터 봤어요. 응.
먹으려면. 그럼 알지.
그냥 몰몰 몰몰인가 본데? 아, 다시 하- 뺀다.
못 먹어 테란.
본진 캐논 딱 완성돼 버리기.
오케이, 캐논 완성됐고.
dragoon도 딱 나올 것 같은데.
어우, 여섯 시.
사이즈 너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이렇게 기선제압하면 너무 괜찮지.
이야.
<clears throat> 정훈아, 짭제 실피드 뭐 할 것 같아? 그냥 투에, 그냥 투에 타겠지?
두 번째 형이야?
응.
후회하지. 웬만하면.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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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내 이길게. 야,
노서치로 할 수도 있어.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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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본진가스 한 마리 이거 실수인데?
오!
우리?
응.
두 마리? 아, 괜찮아.
한 마리.
진짜 떨고, 와! 뭐야, 이 강놀이고, 뭐야. 하나 더?
어, 야, 존나 잘하는데?
와! 아니, 뭐야? 어, 어, 뭐야!
아래쪽 두 탱
어,
어.
와, 진짜 게임 하기 싫다, 진짜.
터졌어.
존나 게임 하기 싫다, 테란.
게임 터졌어.
인구수 오십 차이.
나가, 이 몽돼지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먹는 게 불가능했어, 구조가.
아, 이걸 왜 먹으려고 하는 거야, 나는 진짜.
야, 피티에스디 오지 않니?
<laughs>
땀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나이스, 탱크.
아, 저 머리를 짧게 잘라서 더 쪄 보이네, 오늘. 아, 요즘 빠졌어.
음. 자.
네.
어, 뭐야.
뭐야, 실이 뭐야.
뭐야. 에이아이야, 뭐야. 자, 제동형이 나옵니다.
어디 어디 있지?
좋았다. 게임 자체가 좋다.
이 경기 너무 편안하다.
일 세트 잡아주면 이거 진묵이 형 또 힘 받지.
어, 시원시원하게 할 수 있지.
시원, 시원하잖아. 그리고 사 세트 윤수철 편하게 봐.
<laughs> 아, 오케이. 아, 또.
알레, 알레그로입니다, 정우씨. 알레그로 제가 윤수철 붙여드렸어요.
에, 우철이 굿.
에, 아이.
또 날아가네.
음.
고맙지.
<laughs>
<laughs>
땡땡. 자, 본진으로 삼 셔틀 들어갑니다. 인구수 팔십 차이.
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어, 본진.
나이스.
어, 뻥뻥.
야, 대박.
뻥뻥뻥. 마인 역대박?
음.
리바콥? 한번 내려주고.
와, 와우.
와, 터져주고. 에스씨 박살 내버리고.
아니, <laughs> 테란 인구수 팔십.
아, 게임하기 개싫겠다. 레이스도 잡혔네.
아니, 테란 인구수 팔, 팔십이야.
아, 이거.
아, 잠깐만. 앞, 앞마당 질럿 한 마리 오 킬?
야, 뭔가 이거 나가, 나와라.
어? 육 킬?
어?
잠깐만, 칠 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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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팔 킬?
다 큰데?
똑같만, 똑같만.
어?
어, 반응 안 한다?
아니, 질럿 템플러인데? 잠깐만.
어, 반응 안 하는데?
잠깐만, 이거 십 킬!
뭐야?
<laughs> 반응이 없는데, 뭔가?
아, 이거 질크 템플러인데, 질크 템플러?
십일 킬!
야, 십일 킬이다, 십일 킬.
와.
이러면서 살아 돌아가요. 와, 이거 죽방 꽂고 싶겠네.
와, 와, 뒷마당도, 뒷마당도 리버.
설마 이러면서 여섯 시 흔들기?
뒷마당도 리버.
아니, 에스씨비, 에스씨비 한 부대를 잡았어.
고통스럽다.
와, 저 열한 시 셔틀 저 원리버 살아있거든, 저거?
또 여섯 시 또 이거 질러 떨구러 와요. 진짜 계열받거든요.
야, 야, 변내기 잘한다.
아, 뭔가 이걸 안 나가냐?
근데 이거는 나가자, 이거는.
팀원들 성 나가, 임마. 아, 같은 팀이잖아요, 형님.
이거는, 이건 몽보림 힘들어.
음.
인구 백
어, 이거는 힘들어.
몽골인 그만해.
차이야.
어?
와, 진짜 너무한다.
토 나온다, 토 나온다, 진짜로.
아니, 변현제한테 오디세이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석 선수?
이거 초, 초반에 가스러시 했어, 또?
아니야, 전진 게이트 했어.
전진 게이트. 그러니까 잘 막아야 되는데 몽이가 잘 못 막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저는 잘 막을 자신이 없네요. 이 게임을 보니까.
<laughs>
똑같네요. 와, 와, 근데 이런 새끼랑 나랑 에이에스엘 이십사 강에서 일발을 붙이고 도재욱을 넣어놓은 거야? 씨발.
아, 근데 너무 아쉬워. 이런 맵은 구배럭, 구배럭
음.
<clears throat> 어?
해야지.
구배럭 나쁜 느낌 있는데? 구배럭?
구배럭, 구배럭, 그래.
생더블, 생더블도 그냥 하고.
구배럭 존나 좋아. 이거, 그, 그렇게 안 가난해. 구배럭 구서플 하면.
그러니까 약간 그 블루스톰 느낌으로.
그래. 구배럭 한,
이념에 잘 버텨줘요, 형?
어?
버터도?
버터도 재호가 구배럭 자주 하잖아.
버터는, 근데 버터는 모르겠고 이맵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버터보다 좋을 것 같아.
아니 버터는 재호가 구배럭 자주 해.
음.
음, 그래.
음.
아, 구배럭 좋다니까. 메란시 구배럭 하라니까.
그냥 당할 게 없거든.
그래, 왜 안 하는 거야? 딱 당할 것도 없고 생더블도 죽이고.
구배럭, 어.
이런 맵 드라더블 잘 안 하잖아.
구배럭 구서플이요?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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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어, 구배럭 구서플. 구배럭 구서플하고 알려줄게.
와.
구배럭 구서플하고 십육 가스하고 가스 더블 하면 돼. 그럼 사 마린 푸시 가면서 가스 더블하고 팩 올리면 돼. 오케이?
오. 아, 십육 가스라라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정, 아니 상대가
십육 가스?
십육, 십육 가스하고 가스 한 마리로 파면서,
정석일 때만 안 좋은 거야 그냥.
어.
어? 가스 한 마리 파면서 이제 마린 찌르면서 사백 원대 command 지으면서 가스 세 마리 넣고 가스 백 점 바로 팩 올리고, 오케이?
오, 십육 가스, 오, 구배로, 오, 오케이.
아니 상대가 질, 질더비면 어- 질더비면 사이즈 어떻지?
질떡 해봐야 되는데 그것도 그러니까 구배럭이 눈치 못 치면은 괜찮아. 어차피 zealot이 많아서 맞받아치게 돼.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마린으로 좀 압박한다 마인드로 하는 거겠네.
그치, 그치.
아, 씨발, 나 게임. 아, 나 씨발. 집중을 못하냐. 아, 게임 존나 못했다 갑자기. 아, 나 씨발 머리 아파. 아, 아, 게임 존.